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6월 14일 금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도 S&P 500 지수와 그리고 나스닥 지수 사상 신고가 행진을 이어갔고요. 다우 지수만 하락을 했다, 그죠? PPI 지수, 생산자 물가 지수인가요? 구매자 물가 지수인가? 그쪽이 상당히 좀 서프라이즈로 다운이 됐습니다. 다운이 됐다라는 것은 경기가 이제 물가가 안정되고 있다, 막 이런 이야기가 <coughs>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또 크게 늘어났다. 그래서 고용시장도 좀 위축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는 이제 연준에서 뭐 한 차례 금리 인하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요번 요 지수가 나오고요, 지표가 나오고 다음 달에 또 CPI 나오고 뭐 그럴 때 다운되는 속도 그 정도에 따라서 두 번을 할지 <clears throat> 한 번을 할지가 결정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어찌됐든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 되는 걸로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거기에 대비를 해서 시장을 불안하게 생각을 하고 뭐 계속 그 체크를 하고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시장에 동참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반도체 쪽이 지금 못 올랐죠. 예, 반도체 못 올랐고 2차전지 못 올랐고 요런 쪽은 지금 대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부터 해서 에코프로 BM 뭐 이런 쪽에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준비를 하셔야 되고, 저가 매수 없으신 분들도 모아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지금 시장에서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화장품 섹터라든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올랐다, 그죠? 식품 그런 쪽은 지금 하이라이트를 갖다가 지금 박수를 치고 있는 쪽이니까 진입하는 시점으로서는 좀 부정적이고, 트레이딩 개념에서는 수익 내기가 좀 좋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죠. 크게 이익을 보려면은 초입 단계에서 잡아야 된다라는 거 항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슈 보게 되면은요, 산단 만들고 식수 공급하겠다. 예, 수공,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시동 걸었다. G7에서는요, 러시아 동결 자산으로 우크라이나 69조 원 지원 합의를 했다는 소식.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다시 부각이 되는지 여부 오늘 시장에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없어서 못 판다. 해외에서 난리난 불당면 2년 만에 결국 공장 추가 증설이라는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식품 관련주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트레이딩 개념에서는 좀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삼양식품, 풀무원, 샘표식품, 대상홀딩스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자, 기후변화 시대 식량위기 해결책은 인공지능 농업이다. 스마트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대동이라든가 우듬지팜, 그린플러스 보도록 하고요. 자, 현대차는 미래 위한 수소인재 채용 조직 정비 사업 본격 드라이브다. 자, 이 두산 퓨얼셀부터 해서 S퓨얼셀, 범한퓨얼셀, 미코, 그리고 동아화성, JNK 히터 이런 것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BTS 진, 제일 먼저 군복을 벗었다, 그죠? 제대를 했고요. 전 세계 177개국 동시 접속에서 행사를 어제 했답니다. 예, 난리 나는 것 같아요. 자, 엔터주도 이제 다시 한번 고개를 들지 않을까 싶네요. 좀 보도록 하고, 인공지능 시대 정유사 새먹거리 HD 현대 오일뱅크에서는 액침 냉각을 갖다가 선점을 하겠다. 점 찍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래서 액침 냉각이 유망하다라고 하면은 현대 오일뱅크가 협력을 해야 되는 회사가 케이엔솔이라든가 GSD 쪽이 되겠죠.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BGF 에코 머티리얼즈가 400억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다는 소식. 어제 여기에 주가가 좀 장중에 움직이는 게 목격이 됐습니다. 그래서 왜 움직이나 했더니 결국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말이죠. <clears throat> 미래 주가를 갖다 알 수 없다, 그죠? 근데 이제 장중에 이렇게 맥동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연구 많이 하시면 그게 이제 보이실 텐데, 우리가 이제 응급실이나 아니면 병원 가게 되면은 심박수를 체크하기 위해서 심장 부위 뭐 이렇게 뭐죠? 동전 파스처럼 이렇게 붙인다, 그죠? 거기에 이제 전선 같은 게 연결이 돼 있고, 거기서 심박수가 체크가 돼서 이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띡띡 하면서 이렇게 피크가 치지 않습니까? 그걸 갖다 맥동이라고 하죠. 맥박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 맥박인데, 그 주식에서도 차트적인 요소에 맥동이 발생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맥동이 발생한다라는 것은 누군가 어떠한 긍정적인 시그널을 갖다 미리 알고 선취매하자라는 바쁜 마음, 급한 마음에 가격을 갖다 올리면서 이렇게 잠시 이제 그 산을 갖다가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흔히 보면은 이제 그런 걸 갖다 시그널이라고 그러고, 그 시그널을 갖다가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하고 전문가하고 나뉘는 이제 케이스가 바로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종목이 맥동이 발생을 했다 이러면 그 종목이 그 맥동을 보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과 그리고 추진하고 있는 일, 그리고 뭘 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슈라든가 이제 스케줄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걸 갖다가 이제 공부를 갖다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 주식 공부를 갖다 많이 해라는 거, 그런 개별 종목들에 대한 이슈라든가 어떠한 지금 상황이 이제 맞닥뜨리고 있는지를 갖다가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 맥동이 발생했을 때, 아, 이 종목이 요 내용이 나올 때가 됐구나라는 걸 갖다가 미리 점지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부분을 갖다가 미리 간파를 하고 맥동 이후에 나오는 첫 번째 맥동 이후에는 무조건 빠집니다. 재료가 돌출이 되면서 다이렉트로 급등하는 케이스는 10개 종목 중에서 한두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맥동이 발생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추격 매수하면 고점 물리는 케이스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개인 투자자. 전문가는 이 종목이 초출이고 처음 맥동이고 그런 내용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한다 이러면은 조용히 눌리는 부분이 나옵니다. 맥동 이후에 나오는 저가 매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갖다 캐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전문가 리딩을 할 때 맥동이 발생했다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종목들에 대해서 맥동이 발생하는 걸 갖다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 맥동 발생하는 거 족족 추천을 할 수는 없다. 그죠? 맥동 발생하고 분할 매수 추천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문자 리딩을 하게 되면은 통상적으로 이게 문자가 나가면 바로 사야 되는 줄 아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맥동 발생하고 나서 이러한 내용이 있으니까 눌린 구간을 갖다가 이용을 하라라고, 요즘은 아예 그 문자에다가 내용을 넣는다. 그죠? 문자가 이제 현재가 이하로 분할 매수 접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맥동이 발생을 했으니 어떠한 이유에서 인지 대체적으로 감이 잡히니까 저점에서 매집을 해 나가라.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됐던 뭐 며칠 됐던 한 2, 3일 정도 안에 그 맥동의 의미가 이제 그 뉴스로서 이슈로서 발생이 된다. 그죠? 그러면 급등이 나오거든요. 그 급등이 나올 때 재료의 크기에 따라서 끌고 갈 건지 아니면은 단발성으로 차익 실현하고 끝낼 건지를 갖다 결정을 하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야 진정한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의 방법론 자체도 매집입니다. 매집이고 분할 매수고, 맥동 발생 고점 매수가 아니고요. 맥동 발생 이후에 눌린 구간에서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기초적인 부분에서 차트에 <clears throat> N자형 패턴을 갖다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일봉이 됐든 분봉이 됐든 간에 어떤 그 케이스든 간에 맥동의 부분에 대해서는 대부분 N자형 패턴을 나타냅니다. 그 N자형 패턴을 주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비전문가 개인 투자자들은 보조 지표를 이용을 할 때요, 무조건 매수 시그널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매수를 하는 케이스가 좀 있거나 아니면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접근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보조지표의 하나의 팁을 말씀을 드리면, 보조지표에서 매수의 신호가 나왔다고 그래도 그 매수의 시그널 자체가 저가에서 나온 건지 중가에서 나온 건지 고가에서 나온 건지가 다 다릅니다, 모양새가. 그래서 이제 그 통상 부각이 안 되다가 맥동 발생했을 때 그 시그널 자체는 하방에서 매집이 완료되고 나서 완만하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쪽으로 봐야 돼요. 예, 그렇게 올라와야 그게 진짜 뭔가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한참 잘 나가고 이미 고공행진하고 있는데 거기서 맥동이 발생하고 시그널이 보조지표가 매수 신호를 보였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매수를 하게 되면 거기가 완전 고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 차이를 갖다가 조금 구분을 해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슈, 레티보 미국 진출 불확실성 시즌 휴젤이다. 휴젤만 보도록 하고요. 디스플레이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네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요즘 뭐 풍원정밀 쪽이 제일 핫하고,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도 핫하다, 그죠? 그 두 개만 보도록 합니다. 제가 아침에 갑자기 속이 안 좋아서 화장실 가야 경우로 이게 좀 빠진 것 같아요. 자, 피부과 치료 못지않네 바늘 화장품 홈 케어 인기랍니다. 자, 화장품 수출 비중 처음으로 중국을 제쳤다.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삼성의 시간, 삼성전자의 시간이 온다. 엔비디아 인증 통과 가능성 up이다. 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드론 관련주 보도록 하고, 카자흐스탄 리튬 광고 어제도 나왔다, 그죠? 2차전지 관련주 준비를 하셔야 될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2차전지 쪽하고요, 드론 쪽하고 반도체, 화장품, 디스플레이 쪽, 개별 재료, 그리고 개별 재료, 3자 배정 유상증자, 액침 냉각 기술, 그리고 엔터주, 수소 관련주 하고요. 스마트팜 관련주, 그리고 식품 관련주 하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주시고 주말 푹 쉬시고 월요일 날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죠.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